인도의 법인 설립, 네, 지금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 많으시죠? 저희한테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오, 절차도 복잡하고 용어도 좀 낯설고 그래서 아, 이거 어디서부터 손대야 하나 막막하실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인도 법인 설립이 생각보다 단계별로 챙겨야 할 게 꽤 많습니다.
그렇죠.
첫 단추부터 뭐 마지막 서류 나올 때까지 사소한 거 하나 놓치면 전체 일정이 확 밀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좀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그 인도 기업부 MCA 계정 같은 게 좀 까다롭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요구 서류도 그렇고 좀 꼼꼼히 봐야 합니다.
그럼 이제 첫 단계 딱 보니까 회사 이름 정하고 이사, 주주 구성 여기서부터 시작이네요. 이때 뭐 가장 흔하게 좀 어려워하시거나 아니면 이건 꼭 고려해야 한다 이런 점이 있을까요?
일단 회사 이름인데요. 이게 인도 기업부 웹사이트, 그러니까 MCA에 이미 등록된 이름하고 겹치거나 아니면 비슷한 상표가 있는지 이걸 미리 진짜 철저하게 검색해야 돼요.
아, 거기서 시간 많이 뺏기겠네요.
네, 여기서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리고 등재 이사는 최소 두 분이 필요한데 그중 한 명은 반드시 인도 거주자여야 한다는 조건이 있어요.
인도 거주자요?
네, 이게 연간 182일 이상 인도에 체류해야 인정이 되는데 사실 이 요건을 맞출 수 있는 분을 초반에 딱 확보하는 게 이게 또 하나의 과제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182일. 주주 구성은 자료 보니까 보통 한국 모회사가 거의 다 갖고 뭐 99%, 그리고 현지 책임자나 임원이 한 1% 이런 식인가 보네요.
네, 그게 일반적인 구조라고 나와 있죠.
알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자본금하고 주소지 설정인데요. 자료에 보니까 수권 자본금, 납입 자본금 이런 개념이 나오고 수권 자본금을 너무 높게 잡지는 말아라 이런 조언이 있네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 네. 그 수권 자본금이라는 게 회사가 발행할 수 있는 주식의 총 한도액인데요. 이 금액에 따라서 법인 설립할 때 내야 하는 인지세 같은 초기 비용이 달라져요.
아하.
그래서 뭐 당장 필요한 초기 운영 자금이나 앞으로 투자 계획 이런 걸 고려는 해야 하지만 굳이 불필요하게 너무 높게 설정하면 그냥 초기 비용 부담만 커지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주소지. 이것도 중요한데 처음에는 임시로 비상주 오피스, 그러니까 가상 오피스 같은 걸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법인 설립할 때 등록한 주소지랑 실제 운영할 사업장이 반드시 같은 주, 그러니까 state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 같은 주 안에요?
네. 만약에 다른 주로 이사 가려면 절차가 이게 상당히 복잡하고 시간도 엄청 오래 걸려요. 그래서 처음부터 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법인 이름 승인받는 것도 이게 쉽지 않다고 들었어요. 인디아 기업부 웹사이트에서 신청하는데 반려되는 경우도 꽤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신청하고 보통 한 일주일 그 정도 걸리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슷한 이름이 있거나 기존 상표권이랑 부딪히거나 하면 반려될 수 있어요.
그럼 반려되면 어떡하나요?
반려되면 그 사유를 보완해서 다시 신청하거나 아니면 미리 준비해둔 뭐 2순위 이름으로 다시 신청해야 할 수도 있고요. 이때 필요한 서류들 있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 뭐 이사님이나 주주분들, 여권 사본, 주소 증명서 이런 해외에서 발행된 서류는 전부 아포스티유 인증이나 인도 대사관 공증이 꼭 필요합니다.
문서 인증 같은 거죠.
네, 맞아요. 일종의 국제 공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류 준비랑 같이 또 중요한 게 인도에서는 거의 모든 법인 관련 절차가 이제 전자방식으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디지털 서명 인증서, DSC라고 부르는데 이게 꼭 있어야 해요. 온라인 인감증명 같은 거죠.
아, DSC?
네. 그리고 각 이사님들한테는 고유 식별번호인 이사식별번호, DIN이라는 게 부여됩니다. 이 두 가지는 법인 설립 신청할 때나 나중에 운영할 때 계속 쓰이는 거고요.
이제 정말 회사의 뼈대라고 할 수 있는 정관 작성 단계네요. MOA, AOA 이 부분은 특히 중요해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특히 MOA, 이게 Memorandum of Association인데 여기에는 회사의 설립 목적이랑 주요 사업 범위를 아주 명확하게 적어야 해요.
사업 범위?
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지금 계획하시는 사업이 인도 외국인 직접 투자, FDI 규정상 자동으로 승인되는 대상인지 아니면 정부의 사전 허가나 특정 라이센스가 필요한 업종인지 이걸 반드시 확인하고 정확하게 써야 한다는 겁니다.
아, 만약 잘못 쓰거나 나중에 바꾸려면요?
나중에 사업 범위 바꾸려면 또 복잡한 절차를 다시 거쳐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잘 정해야 하고요. AOA는 Articles of Association. 이건 회사 내부 운영 규칙 정하는 문서예요. 뭐 이사회는 어떻게 운영할 건지 이런 것들을 담게 되죠.
그렇군요.
이 모든 절차를 이제 다 성공적으로 마치면 최종적으로 법인 설립증, Certificate of Incorporation, 이게 발급됩니다.
드디어.
네, 그리고 이거랑 같이 세금 납부를 위한 PAN 번호, 이게 영구 계좌번호 같은 거고요. 또 직원들 월급 줄 때 원천징수하려면 TAN 번호, 원천징수 공제번호라고 하는데 이것도 같이 발급돼요.
PAN하고 TAN.
네, 이 고유 번호들이 없으면 사실상 인도에서 정상적인 회사 운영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발급됐는지 번호는 정확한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인도 법인 설립의 주요 절차하고 핵심 포인트들을 쭉 짚어봤습니다.
아, 자료들을 종합해 보면 역시 절차가 좀 복잡하고 현지 규정도 계속 바뀔 수 있으니까 현지 사정에 밝은 전문가 도움을 받는 게 결국에는 시간과 비용을 아끼는 길이다. 뭐 이렇게 강조하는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초기 자본금 규모나 주소지 선정도 좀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하고요.
맞습니다. 서류상 절차를 완벽하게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요. 근데 사실 성공적인 운영을 하려면 그 현지의 어떤 비즈니스 관행이라든지 문화 이런 거에 대한 이해가 정말 필수적입니다.
그렇죠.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법적인 절차들, 이걸 순조롭게 잘 마무리하시는 게 성공적인 인도 진출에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법적인 설립 절차를 넘어서 정말 성공적으로 인도 시장에 안착하기 위해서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거, 예를 들어 문화적인 차이라든지 아니면 현지 인력 관리 측면에서 미처 생각 못한 부분은 없을까요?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보시면 앞으로 운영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쩌면 저희 다음번 탐구 주제가 될 수도 있겠네요.